안녕하세요, 리베하얀입니다. 요즘 영상이 이것저것 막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겠죠? 하지만 저는 나름 규칙을 가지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떠한 규칙을 가지고 업로드를 하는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영상 규칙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. 반응형웹, PC웹, 그리고 팁 영상들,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될 스터디, 그리고 제 얘기를 하고 있는 더 톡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 얘기를 하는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이 영상은 매달 두 번째 주 금요일에 업로드가 됩니다. 그리고 웹 접근성, 모바일 웹, 그리고 더 인터뷰 영상은 매달 첫 번째 주 금요일에 업로드가 되고요. 그리고 팁 영상이 올라가게 되고, 마지막으로 콘텐츠 따라 만들기 영상이 올라가게 됩니다. 이 모든 영상들은 대부분 한 7개에서 8가지 카테고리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. 이 많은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한 영상에 대한 다음 편을 기다리시기 굉장히 오래 걸리실 거예요. 하지만 한 편을 오랫동안 꾸준히 올리게 되면 다른 영상이 많이 뒤처지기 때문에 제 영상을 업로드하는 목적은 이것저것 다 골고루 분포되게 올리는 게 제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참고로 중간중간 제가 영상에 대한 댓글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요청하시거나 궁금해하시는 것들은 제가 따로 또 녹화를 해서 이 제가 알려드린 그 영상에 대한 순서를 제외하고 무시를 하고 중간중간에 다 넣는 형식으로 제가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많은 영상들을 좀 기다리시기 만약에 힘드시거나 언제 업로드가 될지 모르신다라고 하면 제 블로그에 오셔서 매달 업로드되는 영상 스케줄표가 있거든요. 그 블로그 게시물을 도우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달 또는 이번 주에 업로드되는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은 매주 화요일 그리고 금요일 오전 8시에 업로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종 모양 보이는 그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굳이 직접 오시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의 유튜브 어플리케이션에서 자동으로 알람이 가니까 그 알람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2019년에 새롭게 시도할 컨텐츠들이 있는데요. 바로 두 가지 정도가 되는데, 첫 번째는 포트폴리오 리뷰입니다. 포트폴리오 리뷰는 우선은 제가 이제까지 제작한 포트폴리오를 한번 리뷰하는 시간도 가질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가르쳤던 학생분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도 리뷰를 할 생각입니다. 또한 제가 스터디라는 컨셉을 가지고 영상을 또 업로드하게 될 건데요. 스터디라는 영상은 뭐냐면요, 제가 따로 녹화를 해서 또 이 부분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, 제가 앞으로 공부해야 될 거, 그리고 좀 부족한 부분을 따로 제가 녹화를 해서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고 좀 많이 필터링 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같이 공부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저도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제가 좀 풍경이 바뀌게 될 거예요. 이 풍경이 바뀐다는 것은 제가 이사를 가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그 이사 간 곳에서 새로운 스튜디오 형식으로 집을 좀 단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비좁은 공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이사를 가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시원시원한 배경으로 같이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올해 목표도 있습니다. 제 올해 목표는 자바스크립트와 jQuery를 좀 더 공부할 예정인데요. 물론 지금도 어느 정도의 기술들은 제가 구현을 할 수가 있지만 좀 더 깊게 들어가서 바닐라 자바스크립트라고 하죠. 좀 더 순수한 자바스크립트로 jQuery를 활용하지 않고 순수한 자바스크립트를 좀 더 공부를 해서 frontend 개발자 쪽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. 물론 이게 단숨에 되진 않을 거예요. 분명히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고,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이런 어떠한 제가 공부하는 영상 또한 이 스터디라는 영상에서 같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jQuery나 이런 자바스크립트 관련 영상도 올해에 업로드할 예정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이 어떠한 순서로 업로드가 되고 언제 업로드가 되고 그리고 앞으로 업로드 될 게 어디에서 볼 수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좀 공지 아닌 공지 영상이고요. 그리고 올해 제가 어떠한 변화를 줄지 간단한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그럼 2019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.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라고 하면 구독하기와 그리고 엄지척, 좋아요, 그리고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